안녕하세요. 삼 분 안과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흔히 쓰는 말이지만 사실 정확히는 잘 모르고 있는 근시, 원시, 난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세 가지를 이해하고 계시면 라식, 라섹 또는 스마일 수술의 원리를 이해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오늘은 기본 개념을 이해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눈으로 빛이 들어오면 볼록 렌즈 역할을 하는 각막과 수정체에 의해 빛이 굴절이 되어 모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빛이 한 점으로 모인 지점을 초점이라고 합니다. 이 초점이 정확히 망막에 위치하게 되면 우리가 사물을 또렷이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상태를 정시라고 부릅니다. 근시는 정시와는 달리 초점의 위치가 망막면보다 앞에 위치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각막과 수정체를 지난 빛이 지나치게 굴절이 많이 되어 망막면에 도달하기 전에 일찍 모이게 되었거나 상대적으로 지나치게 안구 길이가 긴 사람의 경우에는 근시가 생기게 되는데요. 망막면보다 초점이 앞에 맺히면 정작 빛이 망막에 도달할 때는 퍼진 상태로 들어오기 때문에 상이 흐릿하게 잘 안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근시를 교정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초점의 위치를 망막면까지 뒤로 이동을 시켜주면 될 텐데요. 이를 위해서는 눈앞에 오목 렌즈를 갖다 대주면 됩니다. 볼록 렌즈는 빛을 모아주고 오목 렌즈는 빛이 퍼지게 한다는 거 기억나시죠? 근시가 있는 눈에 오목 렌즈를 대주면 빛이 굴절되어 모이는 정도를 줄여주기 때문에 초점의 위치가 더 뒤로 이동할 수가 있게 되고, 그렇게 되면 상이 또렷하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근시가 있는 사람들의 안경알을 잘 보면 오목 렌즈의 형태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원시는 근시의 정반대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초점이 맺히는 위치가 망막면보다 더 뒤에 맺히는 상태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보통 안구의 크기가 작은 사람들이 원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시를 교정하려면 초점을 좀 더 앞으로 옮겨줘야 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눈앞에 볼록 렌즈를 갖다 대면 굴절이 더 강하게 일어나면서 초점의 위치가 앞으로 이동하게 되고 상이 또렷해질 수가 있습니다. 원시가 있는 사람들의 안경알은 모두 볼록 렌즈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보통 근시는 먼 곳이 잘 안 보이고 가까운 곳이 보이는 것, 원시는 먼 곳이 보이고 가까운 곳이 잘 안 보이는 것이라고 설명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설명은 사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설명입니다. 근시나 원시가 심할 경우에는 두 가지 모두 먼 곳과 가까운 곳이 다 잘 안 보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난시는 조금은 다른 개념입니다. 근시나 원시는 눈으로 들어온 빛이 어찌됐건 한 점으로 모이긴 하는 반면에 난시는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빛이 한 점이 아닌 여러 개로 갈라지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난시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은 사실 조금은 어려운데요. 눈을 통과할 때 거쳐가는 각 구조가 울퉁불퉁해서 초점이 한 곳에 맺히지 못하는 상태라고 설명드리는 것이 최대로 간단한 설명일 것 같습니다. 난시의 대표격이라고 할 수 있는 각막 난시를 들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려 볼게요. 우리 눈의 각막은 그냥 보면 완전히 둥글게 보이지만 실제로 많은 사람들의 각막은 오히려 계란 모양 또는 럭비공 모양에 가깝습니다. 각막이 완벽하게 둥글다면 당연히 빛이 한 점으로 모이게 되겠지만 럭비공과 같은 모양일 경우에는 가파른 경선 쪽으로 들어간 빛은 굴절이 많이 되면서 초점이 앞에 맺히고 완만한 경선 쪽으로 들어간 빛은 굴절이 덜 되면서 초점이 뒤에 맺히게 됩니다. 난시를 교정하기 위해서는 원주 렌즈라는 특수 렌즈를 사용해야 합니다. 원주 렌즈는 앞에 맺힌 초점을 뒤로 이동시켜 주거나 뒤에 맺힌 초점을 앞으로 이동시켜 주어서 갈라진 초점을 하나로 일치시켜 주는, 그러니까 난시를 교정하는 역할을 하게 되죠. 자, 근시는 초점이 망막보다 앞에, 원시는 망막보다 뒤에 맺히는 상태이고 난시는 초점이 여러 개 생기는 상태다. 오늘은 이 개념만 기억하셔도 되겠고요. 더불어서 볼록 렌즈는 빛을 모아주고 오목 렌즈는 빛을 분산시킨다라는 개념을 함께 기억해 주시면 근시나 원시, 난시 등을 어떻게 교정할지에 대한 것도 조금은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운 기본 개념을 토대로 근시, 난시, 원시를 어떻게 치료하는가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